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락쿠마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아이폼으로 도넛 만들기 할 것이고요. 오늘 만들 도넛은 하트 도넛입니다. 현재 제가 만든 것들은 약간 캐릭터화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얘는요, 얘인데요. 제가 조금 변형시켰어요. 초점 잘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게 초점을 됐다. 볼터치도 좀 해주고, 얘는요, 얘인데 조금 얼굴을 그려놓아주었어요. 네, 일단 오늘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트 도넛 만들기 할 것이고요. 하트는 여기 핑크색으로 되어 있지만 저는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일단은 이거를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네, 아니면은 그냥 하트 모양 만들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괜히 만들고 계신 거를 푸시지는 마시고요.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사용하실 색상의 아이폼, 저는 현재 갈색과 노란색 사용할 것이고요. 다음에는 도구 칼도 필요한데 저 이거거든요. 근데 다른 거 있으시면 딴 걸로 하셔도 돼요. 이 외에 시럽도 필요하긴 한데 안 쓰실 분들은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어쨌든 해주셨으면 그냥 하트 만드신 분들도 살짝 눌러서 하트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저는 현재 설명서에 나와 있는 방법대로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하트 초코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노란색 클레이로요. 노란색 아니셔도 돼요. 이것처럼 핑크색 하셔도 되고, 그 외에 빨간색이라든지 그런 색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좀 도넛에 어울리는 색상이셔야겠죠? 대신에 위에 붙이시는 거는 조금 더 얇게 해주셔야 해요. 왜냐면은 조금 너무 얘랑 똑같게 되면은 그냥 겹쳐놓은 거지만 조금 뭔가 너무 두께가 같으시면은 진짜로 너무 겹쳐놓은 것처럼 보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갈색 도넛 위에 노란색 하트 도넛 올려놓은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약간 그 시럽 같은 건데 좀 얇게 해주시고요. 해주셨으면 이렇게 붙여주세요. 저는 여기서 그냥 끝낼래요. 더 이상 만들고 싶지 않네요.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네, 일단은요. 이거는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만들었고요. 이 위에 이렇게 시럽으로 장식해 주셔도 되고 저처럼 눈을 추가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상 리락쿠마의 소소한 일상 아이폼으로 하트 도넛 만들기였고요. 항상 더 발전하는 리락쿠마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봐주셔서 감사하고 원하시는 동영상 있으시면 밑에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신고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누르고 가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봐주셔서 감사해요.